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놀라운 영상을 보시게 될 겁니다. 저는요, 저 혼자 강사고 저 혼자 강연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저 혼자 유튜버 아니고요. 김 교수의 세 가지 구독자 모두가 크리에이터이자 강사이자 멘토이자 그리고 작가라고 생각해요. 우리 모두 한 걸음 한 걸음 그런 자기 성장을 함께 이루어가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함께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요, 지난 구월 십칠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김 교수의 토크쇼 코끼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회차를 했었는데요. 거기에 나도 강사로 강연을 하겠다고 나선 분이 계세요. 네 분이 계셨는데 그분 중에 첫 번째 연사로 나서신 분 박경옥 선생님입니다. 아이캔 유튜브 대학의 사 기 현재 일 학기생이시고요. 여러분들 자기 성장을 이루어낸 분이 얼마나 풍부한 내용으로 당당하게 강사로서 활동하실 수 있게 됐는지 그 멋진 사례를 한번 오늘 영상을 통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강사 모시겠습니다. 박경옥 선생님이십니다. 오세요. 박수! 자, 박 선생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는 이천십구 년도에 남편 퇴직 사 년 차에 오늘 남편이 퇴직했습니다라는 책을 썼습니다. 저는 이십팔 년 동안 전업주부를 하다가 이제 지금은 뭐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좀 많이 달라졌는데, 어쨌든 제가 이 당당함에 대해서 강의를 준비하면서 나는 어떤 상황에서, 어, 당당할 수 있을까라고 이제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제가 살아가면서 이건 아니잖아. 나는 내가 계속 이렇게 살아야 돼? 좀 다르게 살면 어떨까라는 그런 질문에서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어, 처음부터 제가 당당했을까요? 아, 네, 여러분들이 답을 잘 알고 계시네요. 저희 그 당당함에 대한 그 부족한 흑역사를 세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먼저 저는 이제 결혼하고 나서 전업주부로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뭐 제가 돈을 안 벌어와도 남편이 척척 벌어오고, 그 편함에 대한 것은 항상 보상이, 그러니까 뭔가 대가가 따르잖아요. 그래서 한 이제 한 십 년 이상 살고 나니까 어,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나? 라는 그런 이제 제 안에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저도 뭐 수업을 들으러 다니고 이런 많은 강의를 다녔지만 남 앞에 나가지고 앞에서 발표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뭐 저도 그때는 콘텐츠도 부족하고 뭐, 뭐 잘 모르니까. 그런데 이제 제가 어, 해마다 그 양지 다이어리에 새해 계획을 쓰거든요. 어, 근데 제가 이제 서른아홉 살 십이월 달에 마흔 살에는 내가 어떻게 살고 싶지? 좀 다르게 살아보자라는 그런 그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그럼 다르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나는 남 앞에 서고 싶어 하는 이런, 제 나름대로는 뭔가 그런 싹이 있었나 봐요. 남 앞에 한번 서보자 이렇게 계획을 했지만 뭐 그렇게 어 제가 당당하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남편이 대기업 임원에서 퇴직을 하고 나서 제가 그때는 많이 주눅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주, 주변 사람들에게 남편이 퇴직했다고 그렇게 말할 수가 없었어요. 전업주부의 편한 그런 상황에서 금방 달라지기가 쉽지도 않고, 제가 뭐 또 알파걸도 아니고 무슨 전문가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딜 가나 뭐 어떻게 내가 뭘 할 수 있지? 전업주부에서 지금 남편은 퇴직하고 나도 뭔가 달라져야 되겠는데, 그런데 금방 제가 당당해지거나 뭔가를 할 수 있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혹시 여러분들은 그 말투 때문에 뭐 힘들어 보신 적 있나요? 어, 그러세요? 어, 다행이다. 저하고 공감하시는 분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laughs> 아시겠지만 저는 경상도 사투리를 많이 쓰잖아요. 제가 서울에 산 지가 십 년이 넘었지만 어디 가서 강의를 하면 혹시 뭐 지방에서 올라오셨어요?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저는 이제 주눅이 들고 당당하지가 못했죠. 그런데 어, 저는 이제 또 다른 면을 보게 됐어요. 제 강의 평가에 어, 그래도 진솔하다, 정말 경험에 기반한 강의다, 그런 내용을 이제 제가 보고 힘을 나, 내게 되었습니다. 아, 나도 사투리를 쓰지만 당당할 수 있다. 강호동이도 사투리를 쓰지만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아, 제가 이제 저희 당당함은 이제 스스로를 바꾸고자 질문한 결과 제가 이런 당당함을 갖게 되었는데, 우리 김 교수님의 세 가지처럼 저도 당당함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그 당당함 세 가지가, 첫 번째는 음, 자식에게 기대지 않는다. 네. 어, 뭐 중고등학교 때는 애들이 공부를 안 하고 이러니까 사실 고민도 됐지만 무슨 학교를 가라, 무슨 걸, 뭐 어떤 걸 전공하라고 한 적은 없어요. 그렇게 뭐 애들한테 이제 좀 뭐 덜 볶지 않는다 그럴까? 하여튼 그러니까, 어, 자식들하고 좀 건강한 거리두기가 두기가 되더라고요. 제가 오늘 여기서 무슨 일을 하는지 우리 애들은 모릅니다. 어, 제가 이렇게 활동하는 거는 일급 비밀입니다. 이렇게 가족과의 건강한 거리두기 좋지 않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공부로 나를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요. 어, 이천이십 년 그 코로나가 초기에 그 이제 제가 이월 달부터 온라인으로 그 디지털 관련 공부를 했어요. 그런 게 이제 지금 저에게 공부의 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김 교수님이 한번 제가 강의 들은 중에 이제 인상 깊은 거는 이 오십 대, 사오십 대 여성들이 보물 일 호는 노트북이 돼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처럼 어, 저는 그 말에 정말 이백 퍼센트 공감하고요. 음, 또 하나 제가 이제 저는 뭐 또 아들이 결혼을 했는데 뭐 그때는 예단을 주고받지는 않았어요. 근데 어, 이제 예단을 만약에 주고받는다 그러면 서로에게 노트북을 사주는 건 또 어떨까 <laughs> 그런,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laughs> 네네. 네, 뭐 명품백으로 뭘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노트북으로는 정말 자기 지식을 재생산할 수 있고 당당하게 어, 자기 세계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제 당당함은 내가 먼저 친정집 되어주기예요. 그 사오십 대 여성들 중에는 엄마가 돌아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이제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면 사실은 친정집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저도 그런 어, 친정집이 없는 것만큼 저는 쓸쓸한 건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걸 좀 뒤늦게 깨달았거든요. 이제 제가 뭐 결혼해서 집, 그 친정에 가면 엄마는 반갑게 맞아주는데 뭐 참깨도 주고 그 고춧가루 주고 이런데 저는 차가, 차갑게 그냥 뭐 자고 가지도 않고 그냥 그런 친정집의 그런 소중함을 잘 몰랐어요. 근데 엄마가 이제 아흔한 살에 구십일 세에 돌아가시고 다음에 친정을 이제 한번 가보니까 엄마 오기 왔어요 라고 할, 그렇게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그 서울에 돌아와서 생각을 해본, 다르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럼 내가 친정집이 먼저 되어주면 어떨까? 내 주변에 있는 내 친구들, 후배들에게 우리 집에 와서 그냥 밥 한번 먹고 가라. 너네들 좋아하는 부추전을 한번 먹고 가면 되지 않냐. 이제 그 시간 한대, 어, 장소 한대라는 그 책에 나오는 글귀 중에 하나가 우리를 사람으로 만드는 것은 사람들로부터 받는 대접이, 대접에서 온다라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뒤집어서 생각해가지고 내가 먼저 대접을 하면 되지 않나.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을 하면 어, 자리 이타. 나도 이롭고 다른 사람한테도 이롭다. 내가 먼저 친정집이 되어주기 위해서 정말 나다움, 나 스스로의 당당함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당당함에 대한 제 정의는, 네, 내 안에 질문에서 시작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어, 난 이게 지금 상황에서 불편한데? 그럼 다르게 생각해보면 되지 않을까? 라는 그 질문에서 예전과 다르게 행동해서 당당함이 나왔습니다. 네, 저는 당당함은 자기만의 삶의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삶의 스타일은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자신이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당당함은 구체적인 행동의 흔적이죠. 흔적. 네. 여러분의 질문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지금 질문이 있다면 여러분의 독특한 질문이 당당함이 됩니다. 오케이 지식나눔연구소 박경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